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 nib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nib은 여러분들 받자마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보통은 nib을 아, 길들여야 된다, 보통 요렇게들 생각하는데 길들이는 문제가 아니라 nib은 여러분들 보관상 용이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nib 전체에 오일이 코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일 코팅으로 인해서 글씨를 쓸 때 종이와 잘 닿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뭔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 뭐냐면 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잉크고, 요거는 지금 제가 새 걸 꺼내 온 거고, 요거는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nib이에요. 두 개가 있는데 요렇게 보시면 얘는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nib이고, 얘는 뭐냐면 사용하지 않은 이번에 새로 담은 nib입니다. 두 개를 잠깐 비교를 해볼게요. 어, 보자. 자, nib을 보시면 한쪽 nib에는 잉크가 자, 한쪽 nib에는 잉크가 잔뜩 덮여 있는 걸 볼 수 있고, 한쪽 nib에는 이렇게 잉크가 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보면 잉크가 여기 이쪽 편에는 은색 nib에는 은색 nib에는 기름이 발라져 있으니까 잉크가 이렇게 뜨거든요. 잉크가 뜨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글씨를 쓰실 때 종이와 잉크가 잘 안 닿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오일을 먼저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일을 제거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 있냐면, 첫 번째는 알코올 티슈로 닦는 거, 두 번째로는 치약으로 닦는 거, 세 번째로는 유리창 닦는 윈덱스 있죠. 윈덱스로 닦는 거, 네 번째로는 라이터로 지지는 거, 다섯 번째로는 어, 숯이 들어가 있는 어, 성분으로 어, 닦는 거예요. 잉크 같은 걸로. 그래서 뭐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 먹물이나 뭐 walnut 잉크나 이런 걸 가지고 닦으면 좀 닦여 나갑니다. 근데 이 중에 추천드리지 않는 게 뭐냐면 라이터를 이용해서 nib을 지지는 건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처음 샀는데 라이터의 불길을 얼마나 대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라이터의 불길을 혹시라도 nib에 오래 갖다 대게 되면 nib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철의 성분이 바뀔 수 있어서 강도도 바뀌고 성질도 바뀌고 그을음도 묻을 수 있어서 굉장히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간단한 방법은 뭐냐면 이렇게 휴지를 마련하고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잉크에다가 이렇게 휴지가 있으면 휴지에다가 잉크 같은 걸 묻혀서 그냥 휴지로 계속 닦아주세요. 이렇게 닦아주시면 잉크가 어느 정도까지 묻어 나올 거예요. 묻어 나오고 계속 닦으면 잉크가 딱 묻었을 때 요 위에 이렇게 보시면 덮이죠? 덮였어요. 위쪽으로 뜨는 거 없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덮여요. 그래서 덮어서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잉크를 쓰실 준비가 되신 거예요. 자, 잉크를 이렇게 쓰실 준비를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과정이 뭐가 될까요? 자, 펜과 닙을 어떻게 결합하느냐의 문제가 생기겠죠. 요거를 이제 어디까지 넣어야 되냐, 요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죠. 그래서 자, 이건 철저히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라서 뭐 꼭 지키지 않아도 되지만, 자, 이렇게 선이 하나 있죠. 그리고 닙을 제가 여기다 가운데에다 딱 갖다 놓을게요. 중심에다가. 닙 중심을 지나가는 선이 이렇게 올라오죠. 여기. 그리고 닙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꼽았을 때 닙을 이제 여기다 장착할 거잖아요. 이렇게 닙을 장착한다라고 하면 이 중심을 지나는 선과 닙 끝이 만나야 돼요. 근데 여기 보면 지금 닙 끝이 바깥쪽으로 많이 나가 있죠. 그럼 닙을 더 안으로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써주면 돼요. 그러면 요러면 닙 끝이 장착이 됐죠. 그러면 요러면 이제 닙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장착하신 게 돼요. 근데 지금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닙을 장착한다고 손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넣었잖아요. 이럴 경우엔 또 손에 있는 기름이 묻어서 잉크가 잘 안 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 하면 한 번 더 휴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닙을 정리하시고 닦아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이제 이렇게 하시면 쓰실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펜들을 그렇게 설정하셔서 닙을 끼워 놓고 세척을 해놓고 사용하실 준비를 하면 여러분들이 쓰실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펜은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자, 요 잉크 같은 경우에는 병에 들어있지만 얘가 지금 찍으려고 하면 다 들어가지 않겠죠. 그래서 찍기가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작은 공병 같은 게 있으시면, 뭐 없으면 그냥 찍으시면 돼요. 근데 공병에다 덜어놓고 쓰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닙이 여기까지 장착 잘 하셨죠? 여기까지 따라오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저는 제 펜을 사용하겠습니다. 제 손에 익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되면, 자, 장착했어요. 자, 펜을 줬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뭐가 문제가 생길까요? 아, 이 펜을 내가 어떻게 잡아야 하지? 이 펜을 어떻게 잡는 게 맞게 잡는 걸까라고 하는 거에 대한 고민을 잘 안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펜을 잡았을 때 바르게 잡아야 여러분들 펜의 사용을 올바르게 하실 수 있어요. 펜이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 펜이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된다는 얘기가 뭐냐면, 어, 펜을 이렇게 바로, 바로 잡게 됐을 때 펜 등이, 펜등이 여러분들 손등과 바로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야 돼요. 이게 설명이 되게 애매할 수 있는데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야 되고 pen 끝이 이렇게 생겨 있으면 요 pen 끝이 종이에 양쪽 다 이렇게 닿을 수 있게끔 pen 방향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펜의 방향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이쪽 부분이 먼저 닿을 수 있어요. pen 끝 양쪽 중에. 그렇기 때문에 펜을 살짝 이렇게 돌려서 펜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시각이랑 좀 비슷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보셨을 때 펜이 살짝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가 되어 있어야 돼요. 손등이 이쪽 보고 있죠? 이쪽 방향. 그리고 pen 끝도 저쪽 방향, pen 등도 저쪽 방향을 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펜을 내려놓으셔야 이게 이제 올바르게 펜을 잡은 상태가 돼요. 그래서 펜을 이렇게 잡고 쓰시는 거고, 글자를 눕히고 싶으면 내 자세를 돌리는 게 아니라 종이를 돌려서 직선의 각도를 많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글씨를 처음 쓰실 때는 펜을 잡는 거 자세부터 바로 잡으셔야 되고, 종이가 내 가슴 가운데에 들어오게끔 잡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가운데, 내 양손 가운데에 여기 보시면 이쪽에 가슴이 있어요. 그럼 가슴 가운데에 종이가 들어오게 쓰시고 이렇게 써 나가다가 옆쪽으로 나가면 다시 써야 되는 부분을 가슴 안쪽으로 들여서 쓰시면 훨씬 더 자세도 바르게 잡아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일단 음, 도구 사용에 관한 내용 전부예요. 아니다, 한 가지가 빠졌네요. 뭐가 빠졌냐면 잉크죠, 잉크. 그래서 잉크를 어디까지 찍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어요. 처음에 쓰시면 어떻게 되냐면 요 끝만 살짝 살짝 요렇게 담궈서 쓰시는데, 그게 아니라 잉크를 한번 쓰실 때, 자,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잉크를 보시면 이렇게 살짝 살짝 담그는 게 아니라 여기 닙 가운데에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여러분들 닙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여기 가운데 구멍 보이죠? 요거. 자, 이게 잉크로 덮일 때까지 찍어주시면 돼요. 제가 잉크를 찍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찍었어요. 자, 다시 보세요. 자, 그 구멍이 안 보이죠? 덮여 있죠? 그래서 요 정도 될 때까지 찍어서 쓰시면 바로 찍어서 쓰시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준비되셨죠? 이러면 쓰실 준비가 다 되신 겁니다. 자, 이제 이 펜을 가지고 선을 한번 그어 봅시다.